만수감리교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할 찬양은 첫 번째 보물찾기, 두 번째 기도의 히어로, 세 번째 십자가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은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보물을 모두에게 자랑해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그 보물을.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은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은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그대는 찾았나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놀라운 보물을 모두에게 자랑해요. 그 귀한 보물을, 십자가 안에 있는 그 보물을. 주님 안에 숨겨진 보물찾기 해봐요. 가장 귀한 보물인 영원한 생명 찾아요. 믿는 자는 누구나 하늘나라 가지요. 죽은 권세 이기고 영원토록 살 수 있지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게요. 바로 이어서 선생님과 기도의 히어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같이 기도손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날 사랑하사 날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죽었네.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살았네. 십자가 십자가 나를 사랑한 주님 십자가 나도 따라지겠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날 사랑하사 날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죽었네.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살았네. 십자가 십자가 나를 사랑한 주님 십자가 나도 따라지겠네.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죽었네. 예수님 십자가 그때 나도 살았네. 십자가 십자가 나를 사랑한 주님 십자가 나도 따라지겠네.
다 같이 기도손하고 오늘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유초등부 친구들이 온라인으로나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이 더운 여름 지치지 않고 힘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예배를 위해 준비해 주시는 분들께도 함께해 주시고 코로나로 인해 아직 나오지 못한 친구들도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같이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항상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도 은혜 주셔서 아이들에게 좋은 말씀을 주고 아이들이 그것을 통해 한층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외치지 않아도 소리나며 노래하지 않아도 끊임없고 유명하지 않아도 충분하며 부르심 알기에 선한 싸움 다 싸우고 함께 기뻐해. 지니고 있는 무엇이든 주를 위해 살 수 있네. 섬김의 삶을 살아가며 빛나지 않아도 가진 것 없이 언제든지 주를 위해 나 살아가리. 겸손의 삶을 살기 위해 값없이 살아도 원하는 모든 것 되려는 삶이 아닌 살아내는 삶의 노래 가득해. 외치지 않아도 소리나며 노래하지 않아도 끊임없고 유명하지 않아도.
만수교회 교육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외모보다 마음을 잘 가꾸며 한 주를 보냈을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지난주 말씀을 기억해 볼까요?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 누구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나요?
맞아요. 다윗이에요. 오늘도 다윗의 이야기를 계속 해보려고 해요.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 받은 이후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투가 벌어지게 돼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다윗 하면 떠오르는 그 스토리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자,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블레셋과 이스라엘 군사들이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양쪽 산 위에서 맞서고 있었어요. 그때 블레셋 군대의 장군인 거인 골리앗이 고함을 치면서 이야기했어요. 대체 나와 싸울 사람은 언제 나오는 것이냐? 너희 중 최고의 용사가 누구냐? 나와 싸워서 지면 너희는 우리의 종이 되어야 할 것이다. 골리앗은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했어요. 무시무시한 골리앗을 보며 이스라엘 군사들은 무서워서 벌벌벌 떨었어요. 골리앗은 키가 거의 3m나 되었고 갑옷의 무게만 해도 60kg 가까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이런 골리앗과 맞서 싸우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새는 전투 중에 있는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라며 다윗에게 심부름을 보냈어요. 그래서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곳으로 가서 형들에게 도시락을 건네 주었어요. 그런데 그때 블레셋 군대 쪽에서 싸움을 걸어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는 군사냐? 그럼 숨지 말고 빨리 나와서 나와 싸워보자. 이 겁쟁이들아! 다윗은 감히 하나님의 군사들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보며 화가 났어요. 대체 저 블레셋 사람은 누굽니까? 대체 누구길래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사들을 모욕하는 겁니까? 다윗의 말을 들은 누군가가 사울 왕에게 다윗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사울 왕이 다윗을 불렀어요. 너가 골리앗과 싸우겠다는 아이냐? 다윗이 대답했어요. 네, 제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겠습니다. 사울 왕이 말했어요. 그만두어라. 너처럼 어린 소년이 어떻게 저 골리앗과 싸울 수 있겠느냐? 다윗이 대답했어요. 저는 양떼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제 양을 물어간 사자도 곰도 잡은 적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사람을 절대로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사울왕은 다윗에게 투구를 씌워주고 갑옷을 입혀주었지만 다윗에게는 모두 크고 너무나도 불편했어요. 갑옷은 없어도 됩니다. 제게 작전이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다윗은 시냇가에서 돌 5개를 골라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들고 골리앗 앞으로 갔어요. 골리앗은 자기 앞에 선 다윗을 보고 비웃었어요. 하하하, 겨우 그 막대기를 들고 감히 나와 싸우겠다는 것이냐. 다윗이 자신 있게 외쳤어요. 너는 칼과 창으로 싸우지만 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골리앗이 다윗에게 무섭게 다가오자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빨리 달리며 물맷돌을 날려 보냈어요. 다윗이 던진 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어요. 골리앗은 그대로 쓰러졌어요. 다윗이 쓰러진 골리앗을 밟고 서서 골리앗의 칼을 그의 칼집에서 꺼내서 그것으로 골리앗을 죽였어요. 그리고 다윗은 승리의 함성을 외쳤어요. 보고 있던 이스라엘 군사들도 함께 함성을 질렀어요. 모두가 골리앗을 두려워할 때에 다윗은 믿음으로 골리앗에게 나아갔어요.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멋지게 승리를 했어요. 다윗의 승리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물맷돌의 실력? 아니면 엄청난 자신감? 그것은 바로 골리앗보다 크고 강하신 하나님이 자신을 대신해서 직접 싸우실 것을 믿는 것이었어요. 자신이 양을 칠 때 무서운 들짐승들에게서 지켜주신 하나님이 골리앗 앞에서도 자신을 지켜주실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전쟁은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선포했어요. 바로 오늘 chant 말씀이에요. 우리가 골리앗 앞에서 선 다윗이 되어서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사무엘상 17장 47절. 전쟁은 여호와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속한 것인즉
그가
우리 손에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넘기시리라.
사무엘상 17장 47절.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물매와 돌 하나만 가지고 골리앗을 땅에 엎드러지게 한 거였어요. 다윗에게 있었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여호와의 이름이었어요. 강함은 결국 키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크기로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다윗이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블레셋 군대 앞에서 나타내셨어요. 골리앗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매우 크고 위협적인 문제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에게는 그렇지 않았죠. 때론 우리에게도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골리앗처럼 위협적인 문제들이 생길 때가 있을 거예요. 하기 싫은 일이라든지 어려운 숙제나 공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습관, 조절되지 않는 내 마음속의 분노, 갑자기 무서워지고 두려워지는 마음 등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모든 문제들보다 하나님이 더 크고 강하신 분임을 기억하길 바래요. 언제나 우리에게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인 여호와의 이름을 기억하길 바래요. 세상의 어떤 두려움 앞에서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전도사님은 바래요. 전도사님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라고 외치면 우리 친구들은 담대하게 라고 외쳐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이름으로!
아멘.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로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은 주님께서 다윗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윗이 거대한 골리앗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멋진 승리를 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두렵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 힘만으로는 이겨낼 수 없는 시련들 앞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담대히 나아가며 승리를 거머쥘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다윗과 같은 지혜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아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그렇게 하실지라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